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 경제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미국과 중국 간의 관세 전쟁 이야기인데요. 복잡하고 어려운 경제 이야기 같지만 쉽게 풀어서 재미있게 설명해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미국과 중국 왜 싸우는 걸까요? 여러분, 혹시 친구랑 게임을 할 때 한쪽이 계속 이기면 지는 쪽이 기분이 안 좋잖아요? 지금 미국과 중국이 딱 그런 상황이에요. 미국은 중국과의 무역에서 계속 적자를 보고 있었어요. 쉽게 말해 미국이 중국에서 사오는 물건 값이 중국이 미국에서 사가는 것보다 훨씬 많았던 거죠. 그래서 미국은 이건 불공평해 라며 중국에 관세를 부과하기 시작했어요. 관세란 무엇인가요? 관세는 외국에서 들어오는 물건에 부과하는 세금이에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해외에서 인기 있는 신발을 사오려고 하는데 그 신발에 세금이 붙어서 가격이 더 비싸진다면 그게 바로 관세 때문이에요. 이렇게 하면 해외 물건의 가격이 올라가서 국내 제품을 더 선호하게 되죠. 미국의 104% 관세 부과 무슨 의미일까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미국이 중국에 104%의 관세를 부과했다고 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를 들어 10만 원짜리 중국산 물건이 있었다면 이제는 관세 때문에 그 물건이 20만 4천 원이 되는 거예요. 가격이 두 배로 뛰는 셈이죠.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미국은 중국이 자국의 산업을 부당하게 지원하고 지적 재산권을 침해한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산 제품에 높은 관세를 부과해서 중국의 그런 행동을 막고 미국 내 산업을 보호하려는 거죠. 중국의 반응은? 중국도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미국이 이렇게 나오자 중국은 우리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 며 미국산 제품에 보복 관세를 부과했어요. 마치 친구가 나를 때리면 나도 똑같이 때리는 것처럼 이 싸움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은 이제 중요한 부분이에요. 미국과 중국이 이렇게 싸우면 우리나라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미국과 중국 모두와 무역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중국에서 부품을 수입해서 제품을 만들고 그걸 미국에 수출하는 기업들이 있다면 관세 때문에 비용이 늘어나서 경쟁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이런 무역 전쟁은 투자자들에게 불안감을 줘서 주식시장이 흔들릴 수 있어요. 특히 수출 비중이 높은 기업들의 주가는 영향을 받을 수 있죠. 하지만 반대로 국내 시장에 집중하는 기업들은 상대적으로 덜 영향을 받을 수도 있어요. 앞으로의 전망은 미국과 중국이 계속 이렇게 대립하면 세계 경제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하지만 두 나라 모두 경제적 타격을 입기 때문에 결국은 협상을 통해 해결책을 찾으려 할 가능성이 높아요. 우리나라도 이런 상황에서 외교적으로 균형을 잘 맞춰야겠죠. 마무리하며 여러분, 오늘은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에 대해 알아봤어요. 복잡한 경제 이야기지만 우리 일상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니 관심을 가지는 게 중요해요. 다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